근데 일단 기믹이랑 이런 거 새로 만들어준 건 오케이거든. 근데 보상이 없으니까 너무 허무한데? 기믹이나 이런 건 좋은데 득템의 재미가 전혀 없어버리니까, 그러니까 이런 거를 내놓고도 욕먹는 게 잘 생각해봐요. 데브캣이 이 타바르타스 레이드 어려움에 지금 기믹이나 이런 걸 새로 넣었잖아요. 그러면 이거 만들려고 얼마나 자기들이 고생을 했겠어. 근데 유저들은 어차피 월요일에 한 번 하고 안 해버려. 왜? 보상이 없으니까. 그러면 데브캣은 저거 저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만들어놨는데 유저들이 안 즐기는 거면, 그럴 거면 유저들이 차라리 즐길 수 있게 주 1회 보상 말고 주 3회, 주 5회 이런 보상으로 좀 늘려주면, 그러면 유저들이 훨씬 더 재밌고 즐겁게 하지 않을까요? 왜 자기들이 개고생해가지고 만들어 놓고 이거 어려운 난이도 하려고 몇 날 며칠을 고생해가지고 개발을 했을 거 아니야. 재미있어 오늘. 아니 이번에 새로 어려움 나오면서 기믹이랑 바뀌고 오토로 하면 클리어 못하게끔 해주는 거, 그래 그런 거 재미있어. 근데 한번 클리어 끝이야. 저는 진짜 이 주 1회 보상 그만 고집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. 아 물론 촉매제 주는 거 좋죠. 촉매제 주는 거 좋은데 이거 두 판 하면 끝인데, 개발한 기간이 못해도 3, 4개월 될 건데 유저는 두 판 끝 땡. 데브캣 혹시 이런 결과가 좋아요? 다시 한번 고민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!